오월은 가정의 달이고 오늘은 그 오월의 첫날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 크리스찬들의 가정의 자녀들의 교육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하는 이러한 부분들을 오늘 본문 말씀에 비추어 우리가 같이 몇 가지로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어, 가정교육, 이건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칠 수 없다고 봅니다. 모든 교육의 이 기본이 가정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누구에게나 가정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가정에서 태어나서 그 가정에서 자라고 그 가정에서 일생을 살다가 결국은 하나님 앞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육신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그때는 하나님 아버지 집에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한 가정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살게 돼요. 가정. 어, 성경은 이 가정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정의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간과해서 안 될 중요한 몇 가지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일상생활의 근거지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 가정은 우리의 보금자리요 안식처입니다. 하루의 일상을 살다가 피곤한 몸을 가지고 가정으로 돌아오면 가정에서 위로도 받고 기쁨도 받고 안식도 얻고 평안도 얻는 것.
아멘.
그래서 가정을 보금자리다 혹은 안식처다 라고 흔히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더 나아가서 가정은 모든 것을 공급해주는 그런 처소이기도 합니다.
아멘.
우리 생활의 모든 것을 공급해주는 곳이 가정이다. 여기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그럼 과연 제대로 공급받고 있느냐. 이것을 공급받지 못하게 되었을 때 때로는 비행 청소년들이 유발되어질 수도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사랑을 나누는 곳이고 은혜와 기쁨을 나누는 곳입니다.
아멘.
그리고 평화를 나누는 곳이고 애환과 아픔도 나누는 것입니다. 내 형제 가운데 어떤 허물이 있다고 한다면 그걸 까발겨가지고 망신을 주는 것이 아니라 이 가정은 어떤 상처가 있든지 아픔이 있든지 그것을 다 이렇게 감싸주는 게 그게 가정입니다.
아멘.
예를 들면 오래전 얘기인데 저희 어머님이 능곡에서 포목점을, 혼수 백화점을 하셨을 때 저는 그때 목포에서 목회를 했고요. 갔는데 저희 어머니가 그런 얘기를 해요. 야, 너 아무개 집 누구 아냐? 알죠. 그 집이 초상이 났는데, 문제는 초상이 났는데 나가 있던 자녀들이 다 돌아온 겁니다. 장례를 치러야 하는데 큰아들이 부조금 들어온 걸 몽땅 가지고 장례도 치르지 않고 그걸 가지고 도망을 갔대요. 어머니가 그걸 어떻게 하십니까? 했더니 그 어머니가 와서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아마 그 어머니는 친어머니가 아닐 것입니다. 알고 보니까 진짜 친어머니가 아니었어요. 내 아들이 그랬다고 한다면 이거 어디 가서 떠벌릴 수 있습니까? 그런 말이가 나, 그런 말이 나와도 감싸주고 덮어줘야죠. 가정은 자잘못을 가리는 데가 아니에요. 모든 것을 감싸주고 덮어주는 거예요.
아멘.
우린 한 믿음의 가족들이잖아요.
아멘.
우리들 실수와 허물 있어요. 그거 까발기고 폭로해서 유익할 거 없어요. 우리가 진정 한 가족이란 믿음의 공동체라면 우리는 그걸 감싸주고 보호해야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 가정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것이다 라고도 우리는 정의를 해볼 수 있어요.
아멘.
근데 문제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이 엘리 제사장의 가정에 문제가 생겼어요. 왜 이런 문제가 생겼는지를 같이 살펴보면서 그 말씀을 우리에게 한번 오늘 적용해 보기를 원합니다. 엘리는 정치 지도자였습니다. 사사였어요. 그런가 하면 또 그는 제사장이었어요. 종교 지도자였어요. 모든 사람들에게 취향받고 존경받는 사람이었어요. 그런 가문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가문이 모든 가정의 모범이 되어져야 할 그 가문이, 그 가정이 왜 패가망신을 당하게 되고, 오늘 사무실에서 제가 듣자 하니 아홉 시 반 성경 공부 시간에 들리는 얘기 가운데 이 엘리의 죽음에 대해서 제가 들었어요. 성경 공부 시간에 그거 공부했어요? 엘리가 어떻게 죽었다고 그랬어요? 예? 성경 공부했잖아요. 의자에 앉아있다가 예, 떨어져 목이 부러져 죽었대요. 왜 그런 불행이, 비극이 그 가정에 주어졌는지 하는 것을 오늘 본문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째, 가풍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 가풍이 무너졌어요. 제사장의 가정으로서의 가풍이 있었는데 이 가풍이 무너졌다, 훼손됐다 하는데 첫 번째 원인을 들 수 있어요. 어느 가정이나 가풍이 있습니다. 학교에 가면 학풍이 있고 가정에는 집집마다 그 집 나름대로의 가풍이 있습니다. 가풍이라고 하는 것은 그 가정의 기본 정신, 문화를 얘기합니다. 베이직, 바탕, 색깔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각 가정마다 나름대로의 색깔이 있어요. 바람이 있어요. 이 가풍이라고 하는 것은 그 가정의 어떤 질서와 규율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가풍이라는 건 더 나아가서 그 가정의 풍습, 풍토, 풍조 이런 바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전통. 저희 엄씨 집안은 저 엄씨 집안 나름대로의 전통이 있어요. 그런 전통을 무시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옛날 사회나 오늘 사회에도 이 가풍을, 가문을 매우 중요시 여겨왔고 여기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 가문에 따라 양반과 그다음 뭐라고 그래요? 상민, 상민이 가늠되어졌고 그것으로 인해서 혼인과 출세에 그게 걸림이 되기도 했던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이 사회도 전혀 이런 부분들을 간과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 출신, 가문, 그 가정, 부모는 어떤 사람인지, 그 형제들은 어떤 사람인지 하는 이러한 부분들을 보는 성향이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각 가정마다 그 가풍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가 하면은 종교마다 그 종교가 풍기는 기운, 전통, 문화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불교는 불교 나름대로, 유교는 유교대로, 미신 종교는 미신 종교대로, 우리 기독교는 기독교대로, 기독교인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색깔, 문화 이런 것들이 있어요. 믿지 아니하는 불신자들의 가정 혹은 이방 신상을 섬기는 이방 종교인들의 가정에 가면은 우리와 다른 부분들을 느낄 때가 있어요.
제 친구 가운데 보살이 계신데 제가 결국은 그 친구를 전도하지 못하고 미국으로 이민을 왔습니다마는 전도를 해보려고 나름대로 많이 애를 쓰고 지금도 그 친구를 제가 잊지 않고 시간 날 때, 생각날 때마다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 가정에 가면은 항상 향을 피워놓습니다. 그래서 탁 들어가면 그 향내가 나요. 그리고 그 어머니가 이 염주를 불리는 그러한 모습이 아직도 제 기억 속에 남아있어요. 그것이 그 불교 신자의 가풍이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유교라고 하는 종교는 유교 나름대로의 그 문화가 있잖아요. 꼭 어른들의 기일을 잊지 않고 제사를 지낸다든지 하는 이러한 것들, 그리고 경로 효친 사상이 특별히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그런 나름대로의 그런 문화와 색깔이 있습니다. 미신 종교는 굿을 불러다 푸닥거리를 한다든지 하는 이러한 것들이 있고, 심지어는 어느 집에 가면 이 부적 같은 것들이 붙어있는 그런 모습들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종교들마다 나름대로의 그 문화가 있어요. 그럼 우리 기독교의 문화는 어떤 겁니까? 우리에겐 어떤 냄새, 어떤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까? 어떤 바람을 함께하는 이웃들이 기운을 느끼느냐 하는 그런 얘기예요. 어, 안재관 목사님, 이성학 목사님, 이성학 목사님 가정을 제가 이 년 전에 방문을 했었습니다. 그 손주가 있는데 그 손주가 그때 다섯 살이었어요. 지금 일곱 살이에요. 그때 그 손주가 이성학 목사님, 제 선배 목사님이십니다. 손주가 있는데 다섯 살입니다. 청함을 받고 갔는데 참 놀라운 기운을 제가 그곳에서 느꼈어요. 다섯 살 아이가 믿거나 말거나 믿으면 은혜가 돼요. 찬송가 일 장부터 오백삼십칠 장까지 다 배웠어요.
음,
한 절도 빼지 않고.
아, 귀찮게.
백팔십팔 장 하면 그 아이가 백팔십팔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찬양을 해요. 음정 박자 틀리지 않고요. 다섯 살 아이가 한글을 정확하게 다 깨치고 쓰라고 하면 써요. 이게 어떻게 가능할 수 있을까요? 다섯 살 아이가 어떻게 이게 가능할 수 있을까요? 가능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아이가 보고 배운 것이 그거였습니다. 그게 그 가정의 전통이고 문화였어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아침에 기침하시면 가라오케 기계가 있는데 그 가라오케 기계는 찬송가만 나와요. 그래 아침에 일 장 딱 틀어놓으면 이게 마지막 장까지 계속 리바이벌하고 돌아갑니다.
왜? 할머니 할아버지에 따라서 계속 끄떡끄떡하면 그 찬송을 부르는 거예요. 그 가정은 그런 찬송의 기운이 가득 찬 가정이었어요.
아멘.
찬송 끝나고 나니까는 제가 목사인 걸 알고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다섯 살 아이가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하면서 제 손을 끌어다가 자기 머리 위에다 얹어놔요. 아, 참 귀한 가정이었어요. 늘 가족 예배를 드리고 늘 찬송하며 기도하는 그러한 가정. 이것이 참 이상적인 종의 가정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그런 귀한 모습을 보면서 많은 깨달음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들의 가정에서는 이방 사람들이, 아니 남들이 어떤 기운을 느낄 수 있겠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자문자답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엘리의 가정에는 이런 예배의 기운, 기도의 기운, 이런 것들을 전혀 느끼지 못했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중심의 신앙의 가풍을 가진 가정이었습니다. 엘리의 가정은 율법 중심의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있는 그러한 가풍을 지닌 가정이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와 예배의 전통을 지켜온 그러한 가풍을 가지고 있는 가문이었습니다. 그런 가정이었었는데, 그런데 이런 아름다운 좋은 가풍이 모두 다 무너져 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정의 권위와 규율과 질서가 다 깨지고 신성한 풍습이 다 해이해지고 문란해지고 파괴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십이 절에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엘리의 아들들은 엘리의 아들들은 불량자라 여호와를 알지 아니하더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가정교육의 실패로 저들은 첫째, 하나님을 배신했다고 하는 겁니다. 제사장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배신했다라고 얘기합니다. 둘째, 신성한 제사를 모독했고, 세 번째로 민중들을 농락하는 그리고 유린하는 그러한 죄를 하나님과 세상 사람들 앞에 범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중심의 가풍을 세웠으나 그러나 그 자녀들은 하나님을 배신했습니다.
말씀 중심의 가풍을 세웠으나 그러나 말씀을 거역했고 제사 중심의 가풍을 세운 가정이었으나 그러나 그들은 신성한 제사를 모독하는, 그래 마침내 돌이킬 수 없는 큰 죄악을 범하고 죽임을 당하게 되는 비참한 결과가 그 가정에 주어졌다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가정교육, 자녀의 가정교육에 철저하게 엘리 제사장은 실패했습니다. 우리들의 가정교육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부모는 스승 중에 스승이요, 가정은, 가정은 학교 중에 학교다. 이미 우리들의 자녀들이, 우리들의 손자, 손녀들이 학교에 가서 선생을 만나기 전에 이미 가정에서 그 인성교육은 이미 다 끝난다고 학자들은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은 학교 중에 학교요, 부모는 스승 중에 스승인 것입니다.
아멘.
어떤 부모, 어떤 가정을 만났느냐에 따라서 그 아이의 성패가 가늠되어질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교육가 힐티라고 하는 사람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교육의 목적은 그 사람에게, 학생에게 바른 길을 제시하고 바른 길을 걸을 수 있도록 독려하는 것이 교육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했고요. 우리가 잘 아는 교육철학가 루소라고 하는 사람은 교육의 목표를, 이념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간이 기계 문화 문명을 창조하고 기술을 습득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다. 그건 교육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정한 교육은 사람을 사람 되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건전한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교육 이념이다 라고 루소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들의 교육은 어떠합니까? 넌 어떻게 해서든지 요즘 이 직업이 인기가 있대 해가지고 기술교육 쪽으로 우리가 아이들을 몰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을 사람 되게 하는 그런 말이 있죠? 사람이라고 다 사람이냐? 사람다워야 사람이지요. 교회라고 다 교회입니까? 교회가 교회다워야지요.
아멘.
목사고 장로고 성도고 간에 다 목사고 장로고 성도가 아니에요. 성도가 성도다워야죠. 목사가 목사다워야지요.
교육 이념, 교육의 목적은 여기에 있는 거예요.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겁니다. 사람을 사람되게 하는 겁니다. 엘리는 근데 이것을 실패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요사이 학교에서나 사회에서 문제 아동들에 대한 연구 결과를 발표한 게 보면 거의 대부분이 학교 교육이 잘못돼서 사회 교육이 잘못돼서라기보다는 먼저 기초교육인 가정교육이 잘못돼서 아이들이 탈선하고 문제아가 되어진다라고 보는 거예요. 왜? 가정에서 부모 간에, 부부 간에 갈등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 아이가 트라우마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의 신앙을 우리 생각해 볼까요? 그가 낳은 아들 이삭, 백세에 낳은 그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 할 때 아브라함은 갈등하지 않습니다. 사환과 함께 땔감을 가지고 모리아산에 올라가 아들을 결박하여 단 위에 올려줬습니다. 이삭의 모습을 보세요. 반항하지 않잖아요? 아버지의 그런 믿음, 그런 신앙을 보고 자라난 이 이삭은 얼마나 놀라운 축복을 받습니까? 계속되어지는 가뭄의 해에 이삭이 가는 곳마다 단을 쌓고 우물을 팠다고 그랬어요. 우물을 팔 때마다 생수가 터지는 기적을 이삭과 그의 종들은 경험할 수 있었잖아요. 아브라함의 신앙은 아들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아들보다 하나님을 더 귀하게 여기는 믿음이 그에게 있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엘리에게는 그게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질문을 다시 나에게로 던질 수 있죠. 나는 어떤가? 나는 어떻게 살았는가? 우리는 스스로 자문자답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또 간과해서 안 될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보다 자녀를 더 중요시 여겼다라고 한 여기에 엘리 가정에 문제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보다 자녀를 더 중요하게 여겼다. 이게 대부분 모든 어머니들의 마음이 그러지 않습니까? 부모들의 마음이 그러잖아요. 자식을 위해서라면 딸락변이라도 얻어서 그 자식 뒷바라지를 하는 것이 부모의 심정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잘못됐다는 것은 아니에요. 귀한 겁니다. 아름다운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주님을 위해, 피로 값주고 세우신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 그렇게 할 수 있느냐 하는 거예요. 그렇게 했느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는 그렇게 못하잖아요. 그러면서 자녀를 위해서는 살찐 것, 좋은 것으로 먹이려고 하는 이 애비의 마음은 충분히 이해를 해요. 그러나 엘리의 가문이 저주를 받았던 이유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께 드려야 할 제물보다 자기 자식을 더 귀히 여겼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자녀들의 영혼보다 자녀의 육체를 귀하게 여겼다고 하는 이 점에 문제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육신의 장막집은 언젠가는 무너집니다. 불완전한 것입니다. 칠십여 강건해 팔십여라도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덧없이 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 장막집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 태어나는 순간 어떤 철학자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지구라고 하는 커다란 자동차를 타고 세월이라고 하는 수레바퀴를 굴리며 죽음의 종착역을 향해 질주하는 것이 인생이다 라고 인생을 그렇게 정의합니다. 그러니까 인생은 죽음을 향해 가는, 그 철학자 얘기는 파열된 브레이크, 그건 브레이크도 없어요. 그냥 죽음을 향해 질주하는 자동차와 같은 것이라는 거죠. 언젠가는 우리는 모두가 이 죽음의 종착역에서 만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인생이에요. 육체를 담은 인생은 끝이 있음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육신의 장막집은 제한적인 존재입니다. 한계가 있습니다. 언젠가는 무너집니다. 그러나 어제 김윤태 장로님이 기도했듯이 하나님 아버지, 그분이 우리 아버지잖아요. 아버지의 집에 가면 거기선 영원히 사는 거예요.
아멘.
이 영원히 사는 것에 대한 오해가 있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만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고 불신자, 믿지 아니하는 자들도 영원히 삽니다. 죽으면 육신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육신은 끝나죠. 그러나 우리 주님 공중재림할 때 잠자던 자들이 다 살아납니다. 믿는 자나 믿지 아니하는 자나 다 살아납니다. 영원한 몸으로 살아납니다. 영원히 삽니다.
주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섬기다 돌아가신 분은 천국에서 하나님 아버지 품에서 영원히 살지만 주님을 믿지 않고 죽은 자들은 영원히 꺼지지 아니한 지옥불에서 영원히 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고통스러운 거예요. 어, 수정교회 목사님 성함 기억하시는 분 있어요? 로버트 슐러. 그분의 저서를 보면은 천국과 지옥 얘기가 없어요. 적극적인 삶, 긍정적인 삶을 계속 얘기합니다. 그래서 한때 그 교회가 우죽순격으로 성장하고 부흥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가 결국은 깨져버리고 실패하고 문을 닫아버리고 다른 종교로 그게 넘어가 버리고 말았어요. 참 우리 안타까움입니다. 어떤 사회 연구가가 그의 저서를 통해 그의 모든 설교집을 통해 연구를 했대요. 어떻게 그렇게 잘 나가던 교회가 순간 그렇게 무너질 수 있었을까? 그의 말씀 가운데 천국과 지옥이 없더래요. 그래서 그분이 가서 물었대요. 왜 목회에 실패했는 줄 아십니까? 모르더래요. 목사님 말씀에, 설교에 천국과 지옥에 대한 확신이 없습니다. 그냥 교인들 듣기 좋은 소리 할 수 있습니다. 믿음 안에서 다 할 수 있습니다. 복 받으세요. 이런 긍정적인 교훈이 전부 옳은 것만은 아니라는 얘기예요. 우리에겐 내세에 대한 확실한 소망이 있잖아요.
아멘.
내세에 대한 소망이 있는 사람은 현실의 어떤 고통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엘리의 가정의 이 모습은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자녀의 육체를 중요하게 여겼지 그의 영혼을 간과해버린 이 아버지의 모습, 실패자의 모습을 우리에게 확연히 드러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체는 깨지기 쉬운 질그릇입니다. 그러나 영혼은 천하보다 귀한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자녀, 손자, 손녀들, 자손들을 위해, 그들의 영혼을 위해 우리가 얼마나 기도하고 그들의 영혼을 위해 내가 어떻게 주님 앞에 서 있는가 다시 한번 자문자답할 수 있는 그런 가정의 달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